용사는 게임중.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이제 아스칸타를 나가서 새로운 곳으로 가봐야죠. 얀가스는 잘 먹고 나와서 만족한 것 같은데요. 트로대왕.
ええの、お前たちはパバン王から盛大にもてなされて楽しそうじゃの。きっとごちそうや酒もいっぱい振る舞われたんじゃろうな。羨ましいの。その間、わしと姫は町の外で待ちぼうけじゃ。ああ、寂しい寂しい。
삐지셨네요.
おっさんの気持ち、あしにはわかるでガスよ。そりゃおっさんだってまともな姿だったら、街に入って酒の一つも飲みたいでがしょうよ。あっしも昔っから見かけの悪さで苦労したもんでさ。だからわかりやす。なあ兄貴、この大陸の南の方にあるあっしが以前住んでた町に寄ってきやせんか？
남쪽에 얀가스가 살던 마을이 있나 보죠?
パルミドって小汚い町ですが、これがどんなよそ者でも受け入れる懐の深いところでしてね。そこならおっさんも安心して中に入れると思うんでがすよ。それに、これからドルマゲスを探そうってのに何の手がかりもないでげしょう。あの町にはあっしなじみの優秀な情報屋がいるんで、野郎の行方もきっとつかめるはず。こりゃ一石二鳥でがす。さあ、南へ向かって突き進み、パルミドへ行くでがすよ。
이제 다음 목적지는 남쪽의 파르미드 마을. 하지만 그 전에 이 지역에서 챙길 것들과 할 것들 마무리 좀 할게요. 우선 키라 할머니 집에서 강가로 내려가지 말고 그냥 남쪽으로 쭉 오면요, 소원의 언덕 들어가는 강가 쪽 입구 위쪽에 보물상자가 하나 있어요. 이 바로 아래가 그 소원의 언덕으로 가는 입구였어요. 최대 HP를 증가시켜주는 생명의 나무 열매. 그 다음은 여관에서 휴식으로 밤까지 쉬고 강가의 성당 근처로 갑니다.
자, 성당으로 왔고요. 이 주변에 미라맨들이 있어요. 우선 30마리 이상을 잡아주세요. 자, 여기 보이죠? 자, 얘랑 전투를 해서 30마리 이상 잡으면 돼요. 전력, 전투기록, 서식지별 아스칸타 국령을 보면 미라맨 정보가 있어요. 자, 왼쪽 아래에 있죠. 우리가 필요한 30마리를 넘어서 43마리 쓰러뜨렸다고 나오네요. 미라맨 30마리 처치 후에 강가의 성당 북쪽에 있는 숲으로 가보면요, 리본을 맨 이상한 핑크 미라맨이 출현합니다. 없다면 강가의 성당 안으로 갔다가 다시 와보세요. 이제 몬스터 사진만 찍어주면 돼요. 무려 스탬프를 3장 주는 귀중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30마리 이상 잡아야 튀어나오는 몬스터들이 있어요. 자, 온 김에 잡아두죠. 잘 버티는데요? 리본맨 퇴치. 그동안의 사진 스탬프 정산을 하러 포트링크에 왔습니다. 그동안 많이 찍었거든요? 와, 21건. 자, 스탬프는 30개나 입수했어요. 자, 베이비 사탄 카드 완성해서 원기옥 획득. 10회의 전투 동안 경험치 골드가 2배가 되게 해주는 아이템이에요. 프리즈냥 카드도 이제 완성을 해서 홀리랜스 획득했습니다. 창을 이용하는 유저라면 홀리랜스 좋아요. 슬라임 나이트 카드도 완성됐고요. 활력의 치즈. 이번엔 여기까지 모았네요.
사진을 편집하면 특별한 사진이 됩니다. 사진 편집은 추억 앨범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자, 편집도 있나 보죠? 그건 나중에. 자, 홀리랜스 얻었잖아요. 자, 이거를 주인공한테 장비시켜 줄게요. 우유는 아스칸타성 주변 필드에 있는 소에게서 얻을 수 있어요. 맛있는 우유. 그리고 동쪽 해안가 모래사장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남쪽으로 가면 모래사장으로 갈 수 있고요. 자, 돌아서 왔죠. 오, 방어의 씨앗. 흔한 씨앗은 아니죠. 남쪽으로 더 오면 지금 위치에 조그만 집이 하나 있어요. 무기상인의 일기. 단순한 가죽 채찍도 연금술을 활용하면 뱀가죽 채찍으로 만들 수 있다. 자, 뱀의 가죽을 재현할 비늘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우린 이미 가지고 있죠. 가죽 채찍이랑 비늘방패를 넣어서 연금하면 뱀가죽 채찍이 됩니다. 자, 여기는 여관. 여기에 신부님도 계셔서 세이브도 가능해요. 남쪽 길을 쭉 따라가면 파르미드 마을이 나오는데 웬만하면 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이 그 파르미드 마을인데 왜죠? 거기 사는 사람이라곤 가난뱅이랑 악당들 뿐이거든. 기분이 불쾌해질 거야. 다시 여길 나와서 파르미드 마을 남동쪽에 허름한 건물이 하나 있어요. 파란 상자. 민첩의 씨앗. 운 좋죠. 여기 빨간 상자도 있는데요. 아직 안 열리는 상자는 마법의 열쇠를 구하고 나서 획득 가능합니다.
누군가 있어요? 누구죠? 상당히 개성 있어 보이는 아저씨인데요. 말이 없네요. 아무리 말을 걸어도. 대답이 없는 아저씨를 뒤로 하고 이제 가려다 보면
おお、せっかく話しかけてくれたのに無視してすまなかったな。
<laughs> 이제 말을 겁니다.
お主の話にも耳を傾けようではないか。わしの名はモリー。今ここで風の話を聞いていた。
모리라고 하는 아저씨입니다.
風がわしにこう言うのだ。間もなくここに素晴らしい才能の持ち主がやってくるだろうと。ボーイ、お主は旅人だな。
네.
ならばボーイに頼みたいことがある。まずはこれを受け取ってくれ。
세 장의 메모를 받았어요.
わしとの話が終わったら、そのメモをつぶさに見るといい。そのメモにはそれぞれにある魔物の情報が書かれている。そしてそのメモに書かれている魔物を見つけたなら、そやつを倒し、わしのところへと導いてほしいのだ。案ずる必要はない。ボーイならばいともたやすく実現するはずだ。目を見ればわかる。では、頼んだぞ、ボーイ。
자, 상당히 특이한 아저씨네요. 그러니까 메모에 쓰여있는 마물을 찾아서 쓰러뜨리면 되는 겁니다요. 남에게 부탁할 때 이렇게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사람이 전 좋습니다요. 자, 쿠쿨은 뭘 말하고 싶은 거죠? 이것저것 많이 알고 있다는 뜻이지. 하지만 저 아저씨는 내 인생 속에서 본 적 없는 타입이야. 자, 제시카는 메모를 한번 봐보자고 하네요. 자, 도구에서 주머니에 가면 메모 있거든요. 1번은 몰락한 성 근처에 나타난다는 슬라링이라는 슬라임. 2번은 마이에라 수도원 주변에 있는 방황하는 갑옷 조. 3번은 여도적의 집 근처에 있다는 뿌띠논. 그리고 드디어 파르미드 마을 앞에 도착했습니다.
本当にヤンガスの言う通りじゃな。ここの連中はわしの姿を見ても何も言ってこんぞ。となれば早速酒場じゃ。わしは先に行っておるからな。お前たちは情報屋とやらを探し出してから来るがよい。吉報を待っておるぞ。へいへいへいへいへい。
ったくしょうがねえな。兄貴、おっさんのことはほっといて、情報屋の旦那んとこへ行きやしょうぜ。ドルマゲスを探すって目的も忘れちゃいけねえでガス。
이제 마을을 둘러보도록 하죠. 지나가려면 돈을 내놔. 무기 방어구점이 있는데 밤이라서 장사를 안 하네요. 뒤에 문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죠. 나보다 먼저 이 마을에 있었던 방어구 상점의 주인은 연금술에 밝아서 온갖 레시피를 알고 있었다더군요. 지금은 타라페타라는 마을에 살고 있다던데 레시피를 순순히 가르쳐주진 않을 겁니다. 아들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저희 아버진 뛰어난 무기장인입니다. 사실 좀 더 세상에 알려져 주목을 받아도 좋을 법한 분인데 아무리 설득해도 아버진 이 마을을 떠나려 하지 않는군요. 참 독특한 양반이라니까요. 오, 체인메일. 방금 말을 걸었던 청년의 앞에 황금 슬라임 보이네요. 사진 찍어둬야죠. 날이 밝아버렸네요. 꼴딱 밤샌 건가요?
이제 무기점, 방어구점 열었습니다. 쓸만한 것들이 좀 보이는데요. 모은 돈으로 잘 질러주세요. 무기점에는 홀리랜스가 있는데 이거 사진 스탬프 보상으로 이미 가지고 있죠. 쇼핑은 마쳤고요. 여기 여관은 정원도 있고 주점도 딸려 있어서 훌륭한 곳이지. 파르미드에 묵는 사람들은 다들 이 감옥 여관을 찾지. 여관이 감옥 여관이요? 아, 여기가 방금 말한 정원인 것 같고 오른쪽은 술집. 자, 왼쪽에 여관 있네요. 험한 마을이라지만 여관은 상당히 큽니다. 3인실. 아, 쇠창살을 투숙객이 여관비를 떼어먹고 도망가지 못하게 달아놓은 거라고 하네요. 자, 이건 부숴줘야죠. 붉은 곰팡이. 별다른 건 없었네요. 자, 이번엔 이쪽 길로. 점술가의 집인가요? 당신이 오늘 여기 찾아오리란 건 별의 움직임을 보고 이미 알았습니다. 찾는 물건이 아니라 우리는 사람을 찾는데요. 아, 지금 <laughs> 점술가 데뷔 기념 서비스 기간이므로 무료라고 하네요. 푸니푸니 푸니쿨라 우니쿨라 사쿠라 카마쿠라 카타마쿠라. 점괘가 나왔어요. 당신이 찾는 물건은 이 마을엔 없는 것 같군요. 먼 곳에 있을 겁니다. 열심히 찾아보세요. 응원할게요. 뭐 상당히 이상한 점술가네요. 사진 한번 찍어둡니다.
점술가 입문. 점술가에 제대로 도전해보고자 한다면 우선은 분위기부터 만들어 봅시다. 어둑한 방에 아른거리는 촛불의 불빛, 수정구와 보랏빛 천장식, 한껏 연출해보세요. 의미심장하게 들리는 자작 주문을 외우며 손님들을 현혹하는 것도 방법이죠. 점을 칠 때는 절대로 구체적인 것을 말해선 안 됩니다. 그럴싸하게 들리도록 적당히 포장해서 말하면 상대는 멋대로 좋은 쪽으로 해석해서 만족할 거예요. 아, 그런 거였군요. 당한 느낌인데요. 아무리 무료라고 하지만. 이제 술집으로 갑니다. 아까 그 여관에 딸렸던 술집 있잖아요. 막 술병이 깨져서 바닥에 있고 난리네요. 너 알고 있어? 응? 우리끼리 얘기지만 훔친 물건은 뭐든 척척 사주는 가게가 있지. 작물 가게가 있나봐요. 이 술도 거기에서 작물을 판 돈으로 마시고 있는 거라고. 아, 취한다. 저쪽 카운터의 손님, 안색도 안 좋고 왠지 기분 나빠. 귀까지 뾰족한 게 마물 같아. 뭐 무슨 상관이야. 남의 일에 신경 쓰다간 촌뜨기 소리나 들을 테니까. 자, 맛있는 우유가 여기 있네요. 난 젊은 시절 대신전에서 신을 섬겼던 신관이었다네. 그러던 어느 날 충동적인 마음에 신전의 돈을 횡령하고 들통이나 추방당했지. 정처 없이 헤매다 도착한 게 이 마을이었다네. 다 옛날 얘기지만. 그러게 왜 도둑질을 하셨어요? 자, 갖가지 과거가 있는 사람들이 여기로 찾아오고 그 사정을 어설프게 캐묻지 않는 게 바텐더의 조건. 자, 트로대왕 오랜만에 술을 마시니까 엄청 좋은가 봅니다. 이게 다 그 도루마기스 놈 탓이라고. 내게 저주를 건 탓에. 그나저나 불쌍한 건 우리 공주지. 혼사까지 결정된 마당에 하필 말의 모습으로. 뭐야, 와 있었나? 어서 정보통이란 잘 찾아오게.
자, 맞아요. 정보통을 찾아야 됐었죠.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어머, 젊은 총각이 나한테 말을 걸다니. 자, 이분한테서는 얼른 도망쳐야 될 것 같은 느낌? 자, 여기 보면 우물이 있어요. 하, 더 이상은 안 되겠어. 뭐가 안 된다는 거죠? 저 우락부락한 아저씨가 지키고 있는데요? 비밀클럽에 어서 오시오. <laughs> 자, 비밀클럽이라고 하니 사진으로 증거를 남겨둡니다. 몸속에 쌓인 나쁜 물질이 모공을 통해 전부 빠져나오고 있어. 땀은 사나이의 훈장. 몸속 깊은 곳에서 마구 끓어오르는군. 오, 작은 메달이 이런 곳에? 이 비밀 클럽에 대해선 밖에 나가서 말하지 마라. 그렇지 않으면. 이곳은 파르미드 같은 불건전한 마을에서 건강만큼은 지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비밀의 사우나. 아, 파르미드 마을의 비밀 불가마 클럽이었네요. 아니, 이런 곳에 불가마가 있을 줄은. 맡아봐라, 우리의 이 향기로운 땀냄새를. <laughs> 야, 불가마가 저 때부터 있었군요. 다들 더워서 그런지 말이 없네요. 파르미드 마을 2편은 다음 화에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